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네, 우리 이제 그 8장, 9장은 그 위임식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원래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신명기에 보면 모세가 자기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중보 기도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스라엘이 이제 죄를 범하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우리 하나님이다 이러면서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타락을 하니까 <clears throat> 모세가 시내산에서 꼭대기에서 돌판을 들고 내려왔더니 그 꼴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야, 이 백성을 어떡하나. 이제 하나님의 그 계명을 어겼기 때문에 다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 하나님의 그 법에 의하여 한 사람도 목숨을 살릴 수 없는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차라리 내 생명을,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시라고. 모세야, 모세야, 예 하나님, 이 백성을 내가 다 진멸하고 너로 말미암아 다시 한 백성을 이루겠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모세가 하나님께서 그 자기 백성을 진멸하기 위하여 불렀다고, 이곳으로 불렀다고 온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저들을 용서하시고 저들을 진멸하시려면 차라리 제 생명을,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빼주시라고 하면서 그 목숨 건 기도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살리시고 또 다시 이제 다음 일을 진행하실 때 이제 두 번째 중보의 기도는 내가 이 백성과 함께 가지 않겠다. 하나님 그렇게 이제 말씀하셔요. 이 백성과 함께 가지 않겠다. 나의 사자들이 함께 가서 이 백성을 돕겠지만 나는 같이 가지 않을 것이다 할 때 모세가 두 번째 목숨 건 기도를 해요. 그래서 마침내 이제 하나님께서 함께 가시도록 이렇게 거기까지가 이제 모세의 중보기도 1편, 2편이에요. 네, 그 1편, 2편의 기도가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왜 거기 성경에 그 이야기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냐 하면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이 바로 우리를 위하여 대언해 주시고 간구하시는 일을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 모세가 시내산에서 했던 그 기도, 시내산 꼭대기에서 그 백성을 중보했던 기도는 오늘 예수께서 그 영광의 보좌에 계셔서 그곳에서 우리를 위하여 하고 계시는 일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 8장 9장은 위임식이에요. 모세가 원래 중보 기도를 했는데 모세가 온 백성의 중보자였어요. 예, 근데 그 중보의 직분을 이제 위임해 주는 거예요. 위임식. 예, 우리가 이번에 11월 셋째 주에 이제 임직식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임직식을 할 때 이번까지는 이제 우리가 추천받는 분들은 전부 다 임직을 하지만 앞으로는 임직이 없습니다. 앞으로는 몇 년간 임직도 없고, 예, 없어요. 이게 직분 자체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교회는 쉽게 주지 않아요. 예, 이제까지는 이제 쉽게 주셨다 그래요. 쉽게 이제 다들 그냥 뭐 안 하시려는 분도 하시라고 하고 하시라고 해서 주고, 예, 교회 잘 안 나오는 분도 또 주고, 뭐 이렇게 다 이렇게 하셨다고 제가 얘기는 들었어요. 은혜롭게 이제 하신 건데, 근데 성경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오늘 여기 위임식도 보면요, 엄격하고 정말 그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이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예. 우리 성경에 보면 그 누구죠? 이삭의 두 아들이 있잖아요. 예. 요즘에 이제 이름이 기억이 잘 안 나요. 이삭의 두 아들, 예, 야곱과 에서. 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홀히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 별거 아닌 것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장자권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당연한 권리를 가지고 있지만 에서를 제외하시고 야곱에게 큰 사랑을 베푸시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됩니다. 왜냐하면 사모하는 자, 네, 사모하는 자의 하나님, 간절히 찾는 자의 하나님. 오늘 여러분 직분이 주어졌어도 그걸 만홀히 여기면 하나님도 그 사람을 만홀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네. 목사도 그래요. 목사도 요즘에 목사를 목사라고 안 부르고 이제 목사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할렐루야. 뭐 교회는 주식회사고 목사는 목사라나 뭐 이렇게도 불러요. 잘 먹어서 목사인가요? <laughs> 어쨌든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참 사랑하고 정말 자기 생명을 다하여 감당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기름도 부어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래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집사님들도 정말 하나님 앞에 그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이고, 우리 권사님들도 그 직분을 남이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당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이고, 사람이 옳다 인정하는 것은 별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옳다고 인정하시는 자에게 큰 은혜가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주가 옳다고 하는 이에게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그거 상관하지 않습니다. 남이 봐주든 봐주지 않든 그거 우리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건 부수적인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애초에 아닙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 내 영혼을 끝없이 사랑해 주시는 그분을 기쁘시게 하려고, 더 그분을 기쁘시게 하려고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심장이 멎고 모든 생각이 멎고 이제 우리의 숨이 마치는 그날까지 저 일평생 사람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내 숨이 멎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그 마음뿐이라 이게요. 네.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이 맡기신 직분을 감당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죄는 용서가 있어도요, 직분에 용서 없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직분에 용서가 있을 것 같죠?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게을렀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될 것 같지만 직분에 용서가 없어요. 직분은 하나님께서 정산하실 뿐이에요. 잘한 자에게는 상을 주시고 잘못한 자는, 그래서 성경은 이제 맨 마지막 날 그 정산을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에 대한 정산. 3달란트 맡겼는데 어떻게 됐냐? 한 달란트 맡겼는데 어떻게 됐냐? 5달란트 맡긴 자에게 어떻게, 그게 하나님이 맡기신 직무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직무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정산받는 것이고요. 죄는 용서받는 것입니다. 직무는 용서받는 게 아니에요. 직무는 정산받는 거예요. 잘한 자에게 영광과 칭찬과 존귀가 있고 못하면 매 맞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건 직무예요. 직무는 태만하면 이 사람을 내어 쫓으라! 그 사람은 죄 때문에 내어 쫓기는 게 아니라 직무에 대한 거예요. 예, 이 사람은 직무를 태만하게 했다. 한 달란트 여기 있습니다. 당신이 주신 거 제가 잘 고이 싸서 감추어두었나이다. 이 사람을 내어 쫓으라. 여러분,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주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8장과 9장에 직무의 위임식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 위임식이 얼마나 거룩한지, 이게 뭐라 그러냐면 아론과 아들들이 이미 다 성인이잖아요. 아론은 모세의 형님이니까 80세도 넘었겠잖아요. 근데 전부 데려다가 씻겨라. 옷을 다 벗기고 씻겨라부터 시작해. 씻는 것부터 시작해요. 씻기고 <clears throat> 준비된 옷 전부 새 옷을 다 빨아서 옷을 입히고 거룩하게 하라, 거룩하게. 매 구절마다 그게 한 5번 나오고, 그 다음에 속죄제를 행하고 거룩하게 하라 또 3번 나오고, 거룩하게 하라 또 몇 번 나오고, 그냥 8장요 거룩하게 하는 말씀으로 도배가 돼요. 그렇게 하고 나서 직무를 감당하게 하라. 예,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열매 맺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계십니다. 열매 맺게 하기 위하여, 직무를 감당하게 하시기 위하여 기름 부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 기름 부어주십시오. 복을 주십시오. 물질을 주십시오. 제가 가만히 이렇게 보면 안 될 것 같다. 그럴 때도 있어요. 안 될 것 같다. 하나님이 아무리 자비하셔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초월하거나 그걸 넘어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나라와 그 일을 위하는 자에게 모든 것들을 더하시고, 하나님의 주신 거룩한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자에게 기름 부으시고 그런 모든 부유함도 함께 주시는 분이셔요. 그게 중심에 있어요.
근데 오늘 사람들은 개인적인 것이라고 생각해. 아닙니다. 개인적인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으로서 영광이 주어지고 거룩한 직무가 주어지고 기름 부음이 주어지고 부유함도 함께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성경의 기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일평생 하나님 맡기신 일을 위하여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고 마지막까지 자기 생명을 다 하려고 할 때 엄청난 은혜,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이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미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을 받고 있고요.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이 오고 있어서 지금 큰일 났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이렇게 많이 주시면 어떡합니까? 할렐루야. <laughs> 네, 우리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이 거룩한 직무 우리 소홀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이 뭐 나도 집사 집 하나를 받았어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네, 그걸 참으로 사랑하시고 정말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믿으시고 그래서 거룩한 일을 감당하신다면 하나님의 영원한 은혜, 영원한 사랑이 충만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그날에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이제 그 위임식을 하는 그날에 하나님의 영광의 불길이 내려오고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성막 위에 임했기 때문에 온 백성이 놀라서 엎드렸던 이야기가 기록됩니다. 여러분, 거룩한 직분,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직분, 그 내게 맡기신 직분은 내 생명보다 귀하다는 것, 내 생명이 귀하지만 내 생명보다 귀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